자, 일단은 일단 은호랑 대결 한번 해보자. 전화 왔다. 여보세요?
아, 모시모시.
마이크 새끼야.
아, 뜨다는 소식 들었습니다.
마이크 새끼야.
형님 지금 거기 그 형님 방에도 혹시 스폰 거실 분 계신가요, 형님?
스폰? 잠만 물어볼게.
예.
스폰 혹시 해주시...
저희 방은 싸요. 단가가 50개거든요, 단판.
아, 진짜?
형님.
아, 좋네.
<laughs> 아, 요즘 큰손 형님들이 잘 안 계셔서.
오케이. 아, 뭐 좋지. 가자. 야, 일단 그거 가자. 50개.
아, 그래서 50개로 가볍게 우리 한번 달아 올려보자고요, 형님.
손 한번 풀자. 일단 그러면 야, 이거 뭐냐, 여기 디스코드 여기다가 니 스팀 아이디 좀 적어줘.
형님. 오케이, 잠시만요.
채팅창, 디스코드 채팅창에다가.
내 스팀 아이디 이거예요, 형, 이거.
야, 잠깐만. 잘못 눌렀다.
야, 형, 그거 롤 봤는데 형 존나 재능충이더라.
야, 니 딘 거랑은 차이가 나지. 수준 차이가.
아, 뭔 소리야, 형. 롤 싸대기 맞기 빵 아니에요, 형? 나 묵.
아, 야, 원챔충이랑 비교가 되냐. 야, 형은 로이조 형님을 뺐어.
아, 왜? 형, 3판 2선제 1000개.
가자. 가자.
와, 형님.
야, 장난치면 안 돼.
호배사는.
진짜 진지하게 가자.
오케이.
잠깐만, 친추 돼 있나 본데? 친추 돼 있나?
잠깐만. 어디서 봐요, 형? 초대 오나, 안 오나?
야, 너가 이거 코 이거 맞지?
철권 내에서.
코
코코.
맞지? 이거 맞지? 잠깐만.
예.
너 온라인 돼 있어?
온라인 돼 있어요. 다 들어와 있는데, 지금?
잠깐만.
온라인, 기다려봐. 여기.
나 린린13이거든?
온라인.
친구 돼 있나 봐봐.
친구 어떻게 봐요, 형? 밖에서?
스팀에서 봐야 돼, 스팀에서. 아, 친구 돼 있네. 내가 초대해볼게. 야, 기다려봐. 내가 형이 초대할게. 디스코드 끊지 마.
오케이.
가자. 야, 너 주캐 뭔데?
저 드라구노프요.
아, 또 짜꾸랑 캐릭터만 하네. 아유 씨.
아하, 형, 폴이죠, 폴.
야, 상남자는 분권이지.
개사기 캐릭터. 아, 예. 플레이 매치의 두 번째. 잠시만요. 오케이, 이거?
잠깐만요. 은호 초대 제가 할게요. 은호를
형이 초대해준대, 기다리자. Shift Tab? 오, 그러네.
형이 초대할게. 기다려.
오케이. 이거 하면 못 뜨나, 여기?
방제 흥민이 vs 스트리머. 오케이, 됐어.
초대할 수 있어요, 형이?
내가 만들어 초대할게. 잠깐만. 이렇게 하고 제한 없음.
오케이. 아,
초대 수가 없었나?
Alt F4 누르면 바로 된다고요? 어? Alt F4 누르니까 봉이님이 아가리가 봉인 되셨는데요? 봉이님? 씨벌 새끼야.
됐고, 초대 눌러서.
잠시만요.
너 게임 접속이 안 돼 있는데?
게임 접속 돼 있는데요?
타요 형님 들어와.
잠깐만.
야, 너 코코아 하잖아. 없는데?
1000개 스폰. 아, 형 잠깐만 기다려봐.
너 온라인으로 해봐, 온라인. 그러니까 스팀을 온라인 만들어놔야 돼.
아, 지금 잠깐만, 최소화 시켜볼게. 형. 자, 나가서 스팀 설정. 그래서 온라인 어떻게 봐요? 아, 온라인인데?
기다려봐, 내가 가볼게. 해볼게.
온라인이잖아.
너 친춘 돼 있거든?
어.
근데 너 게임이 안 뜨냐, 왜 여기? 잠깐만. 오프 안, 잠깐만, 형님들. 요거
계정 알림이 도착했습니다. 새로운 초대.
너 접속 중이 아니야. 뭐지?
뭐지, 형?
너 이거 그러니까 눌러봐. 이거 그 밑에 오른쪽 안에 시계 있잖아. 바탕화면에 시계 왼쪽에 보면 그 스팀 그 앱 같은 거 나와 있잖아.
어. 켰어.
그거 오른쪽 누르면 친구 있거든?
어, 지금 켰어. 아, 오케이. 친구.
야, 너가 아이디 잘못 알려줬대.
눌렀어요. 아, 됐다. 아니야, 됐어, 됐어요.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은호야, 나 10,000원 충전하고 왔으니
떴어?
됐어, 온라인 됐어요.
150개를 받당 그래야 근데 맞지.
온라인 됐어. 자, 초대해볼게. 떴다, 떴다. 초대했어.
일단.
초대했어. 야, 근데 그 전자 여성 소리가 좀 낯설다.
뭐? 아하하, 형. 손이 좀 색다르지.
초대했어. 들어왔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형, 나.
레디. 야, 3판 2선이냐?
예, 5판 3선, 아, 3판 2선 해.
3판 2선. 알겠어. 3판 2선 go. 간다. 아, 빡시겠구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결정 누르고. 잠깐만, 형, 나 방송 3개를 바꿔야 돼가지고, 제목을. 잠깐만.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Paul Phoenix.
오케이. 됐다.
제목을 3개를 바꿔야 돼. <laughs>
<laughs>
삼성 오지네. 삼성 관리하기 힘들겠네.
형, 들어간다. 형, 안 봐줘도 되지?
아, 야, 진지하게 가자. 야, 근데 그건 알아, 너. 우리나라는 아직 유교사회 국가라서 그런 게 있어. 약간 장유유서랑, 그 세 가지, 네 가지 덕목이 있어.
아니야, 형, 형, 형. 그것도 이제, 곱게 이제 그렇게 드신 분이야지. 형은 존나 맞아야 돼, 그냥.
아, 들어와, 이 개새끼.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존나 해버릴게요.
시즈 모드 좀 바꿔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드라고노 얼마나 잘하나 보자. 야, 근데 졸라 얘 높다.
는 2020년 오늘 카마수트라가 뭔지
이거 뭐야? 이니 에이트. 야, 뭐야 그
형, 내
알려주세요.
전자녀석. 이니에이트 이게 뭐야?
룩 보고 기죽지 말라고.
오, 이 새끼 기어다니는 거 뭐 뭐야?
와, 이 형도 개이룩이야, 씨발. <laughs> 뭐야, 이거.
오와! <laughs> 이거야!
Round 1.
이거야. 역시민 통해.
Fight.
오. 그걸 콤보를 못 넣어? 대가리? 그걸 콤보를 못 넣어? 쭉! 도적.
와, 뭐야 얍실한 거 이거.
도적. 쭉! 대가리? 오. 아!
원투 이거 뭔데?
도적. 오. 떡, 떡, 떡. 오호.
아, 차단 개사기네.
KO. Round 2. Fight.
아, 왜 안 일어서냐?
형.
와, 뭐야! 아, 존나 야비하네.
꼼짝 못하네.
Round 3. Fight.
오, 잘하는데.
와, 때릴 틈이 없네. 틈이 없어, 씨.
KO.
와, 씨.
You lose.
때릴 틈이 없네. 다른 거 해야겠다. 집중.
은호야?
아, 50개 감사합니다, 형님.
콘도로 물결표 물결표 이거야.
한다라. 알았어, 룩 새로운 거 보여주세요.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Jin Kazama.
형 몇 단이에요?
나 모르겠는데. 1단인가? 하단을 막아야 돼. 이 새끼 하단 잘하네.
가자, 가자.
Get ready for the
과연 우리 형 못 뽑았나? 우리 형 못 뽑았나?
야, 너 거기 가가지고
뭐야, 이거 진이야?
재밌었냐?
거기 가세요. 아, 형 왔으면 진짜 좋았는데.
아, 재수씨가 좀 막 입 떴다고 그러던데.
아,
아, 야, 이거 뭐야 이 캐릭터.
뭐 재밌다.
아,
야. 아, 또 노란색이 다 따라하네, 형.
너랑 똑같이 생긴 애야.
아, 씨발, 어떡하냐?
Round 1.
너랑 똑같이 생겼어.
Fight.
아, 이 딱콩 맞는 거 존나 기분 나쁘네.
어이, 아다.
와, 이 딱콩 씨.
잘하는데.
아차!
야!
타타타! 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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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야!
오, 오, 오,
아, 개같네, 이거.
Round 2. Fight.
오, 존나 세네.
오, 아, 이거 잘,
짜야! 타타타. 차. 오케이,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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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이거야!
오, 야,
Round 3. Fight.
여호,
아이, 딱콩 개같네, 진짜. 어, 뭐야, 이거 잡기야?
호,
어, 존나 세네. 아, 차.
오, 아, 잘 됐네.
타타타타타타타타 따라따라따따따 이거야. 와, 뭐야. 와, 이게 맞는다고?
오,
아, 졸라 간발의 차네.
약하네.
Round 4. Fight.
오, 씨.
오,
와, 씨!
You lose.
아, 형 연습 열심히 해야겠네.
와, 미친.
아하. 형은 나 한 번만 이기기로 하자. 스폰할 때.
야, 끝났냐, 이거? 설마?
끝났잖아. 세 목숨 중 한 번만 이기기로 하자, 형은 나.
와.
은호야?
아, 우리 손빼요 사장 형님 1000개.
와, 이 새끼, 씨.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야, 좀만 기다려. 형 연습 좀 하고 온다.
아, 알겠습니다, 형님. 좀 이따가 다시 스폰빵이에요, 형님.
알겠어.
와!
빵 주스는 2만 불짜리.
이거 어떻게 나가는데?
내가 10,000원 받으니까 10,000원 줄게.
<laughs>
사랑해.
와, 감사합니다.
고추 노가 여기 있어.
아, 이 개새끼 당했다. 와, 존나 연습 많이 했네.